아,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칠 것 같아.
아니, 안 다치고, 그거를, 그 동그라미를 이렇게 흔들었다가 흔들었다가 내려갈 때 그때 올라타.
내려갈 때 올라타라고?
아니, 봐봐. 둘, 셋 할 때 올라타야 돼, 알겠지?
알겠어.
하나, 아, 둘, 셋, 올라타!
아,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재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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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실종되네. 쓰레빠 분실 사건.
나 지금 복장.
야.
너무 못생겼어. 이케아.
지금까지 좋은 데는 다 놓치고 주차장이나 찍고 있다.
아, 좀 겁나 밝은 조명 없나? 내 방을 낮으로 만들어줄? 어디 있을까? 내 운명의.
야, 기다려. 지금 들어온 지 <laughs> 3분 됐어, 3분.
4시간 걸려서 왔는데 3분 만에 지쳤어. 그러면 이거 갓을 벗기면 되지 않을까?
야, 기다리라니까. 갓 벗겨진 것도 팔아.
우와, 겁나 싸.
이거 갓만 9.99 아니야?
아니야, 램프잖아.
그래?
응.
되게 싸다.
뭐야? 진짜 싸. 아, 이게 종이네. 야, 이거 벗기면 진짜, 아, 눈 아파. 이게 약간 종이 재질. 괜찮은데? 9.99? 나쁘지 않아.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키보드 가짜 키보드야. 안 눌려. 아, 조절할 수 있네.
그니까. 그치? 이게 뭐야?
문.
이거는?
문. 이게 문이 이렇게 열리는 거고, 창문인가? 창문이다.
이거
응, 나쁘지 않아. 아니, 너무 노래.
얘가 낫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너무 하얘도 별론데.
그건 그래.
오케이.
오,
그래도 이거는 아니야. 설거지를 하면서 밖을 봐야 되나? 얘를
맞아. 설거지하면서 밖에 봐야 돼.
냄새가 바로 빠지려면 얘가 여기 있는 게 낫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어?
어, 너 지워.
어떻게 지워.
어떻게 하는 거야?
망했다.
아니야.
4,000달러 쓰고 망했다. 어.
눈 좁다.
야, 방이 왜 이렇게 좁냐? 우리 좀 더 넓은 데 가자. 아무것도 못했다고 한다.
아, 가자.
<laughs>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고 한다.
저기 꾸며져 있는데
어. 어, 어, 야, 서랍장이다.
올드 진스.
어, 야, 귀엽다.
조금, 어, 귀여워.
그치만 쓸데없다.
야, 너 시계 있으면 얼마나 편한데.
뭐가? 핸드폰을 손에서 안 놓는데.
중독자.
귀여워. 마음에 드는 이불을 봐봐.
없다.
아휴, 그래. 우와. 나 어렸을 때 저런 침대 진짜 갖고 싶었는데.
벙커 침대.
어. 이런 거. 하지만, 이런 거 사면 나 진짜 올라가서 안 내려올 것 같아.
뭐야. 야, 저런 선지가 뭐 선지가
아, 어.
맛있겠다.
열받아.
1,000원, 1,000원 내고 자.
열받아, 이거. 본격적으로 소주를 마시고. 아, 근데 보드카 같은 것도 많이 마셔봤어. 응. 데킬라. 참. 언니, 세상에. 너무 귀엽다.
여기가 집인가 봐요. 시작.
끝말잇기 할래?
뭐라고?
어. This way.
This way.
This way.
하이킹.
This way.
Ready, go.
Ready, go. 어머, 어머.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천천히 쉬지 말고 가보자. 아, 나는 왜 이렇게.
나 벌써 힘든데?
뭐. 근데 괜찮아. 괜찮아. 금방 끝나.
괜찮아.
냉냉냉. 논리 이랬다. 근데 알아먹어.
진짜? 일본어로 논리가 뭔데?
논리. 롤리. 롤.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이게 easy 섹션이었다고.
네, 여러분.
나를.
저 이제 4분의 1 남았습니다.
제가 너무 날라다녀요.
언니 이걸 찍으니까 힘들다.
정말 힘들어서 수박을 먹으려고 쉬어가려고 합니다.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이렇게 또 방에 가야 된다는 거지?
별로 안 힘들어.
뭐라고?
이게 막 그렇게 막 죽을 정도는 아니야. 그치?
아니.
아, 근데 난 언니가 해서 진짜 대단해. 난 진짜 언니 안 할 줄 알았어. 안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오늘도 넘어진다. 다치진 않았는데.
대박.
아, 잘 돼 있다.
포기 안 하고 버텼네?
아, 당연하죠.
그렇죠.
<laughs> 어, 우와. 감사합니다.
That Triton, does anyone in the audience have a guess? Shout it out loud if you think you know. What kind of bird is Triton?
네.
Adults between 3 to 5 years of age, and Triton here is only 2, so he's still a baby. We have a lot of bald eagles here in the province of British Columbia. You'll wait for something like a moth or a rabbit or a snake.
금방 끝나. 원래 저 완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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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진짜?
바니스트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서 기절.
네, 기절. Bye.